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사이드 서초입니다. 서초구 5급 이상 공무원 66명 전원이 코로나19 긴급재난지원금 기부에 동참하기로 했습니다. 서초구는 코로나19 대책회의 도중 한 공무원이 자발적 기부를 제안했고 5급 이상 간부급 공무원 전원이 동의해 참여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구는 5월 중 긴급재난지원금 접수가 시작되면 정부 지침에 따라 기부 방법과 대상을 정할 방침입니다. 코로나19의 여파로 비대면 문화가 확산되면서 자동차를 탄 채로 물건을 구매하는 방식인 드라이브 스루 서비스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드라이브 스루 선별진료소가 호평을 받았죠. 이후 도서관 책 대여와 수산물 구매 외에도 재건축 총회까지 드라이브 스루가 등장했습니다.
서초구의 한 도서관, 코로나19 여파로 문을 닫았지만 차량 행렬이 이어집니다. 예약된 책을 차를 타고 빌릴 수 있도록 한 이른바 안심도서관입니다. 그동안 문화생활에 목말랐던 주민들에게 큰 인기입니다.
너무 힘든 상황에 정서적으로도 너무 힘들었어요. 책도 못 빌려서. 근데 이렇게 이런 시스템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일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힘드실 것 같아요.
어르신들의 디지털 격차를 해소하기 위한 IT 체험존이 서초구립 중앙노인종합복지관에 마련됐습니다. IT 체험존에서는 가상현실 체험과 로봇 체험 등을 할 수 있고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되는 인지훈련도 게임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한편 스마트 시니어 IT 체험존은 서초 IT교육센터와 방배 노인종합복지관, 양재 느티나무 쉼터 등 지역에 모두 4곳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서초구가 10월까지 소형 음식점을 대상으로 음식물 쓰레기를 무상으로 수거해주기로 했습니다. 면적이 200제곱미터 미만인 일반 휴게 음식점이 대상입니다. 해당 음식점은 납부 필증을 부착하지 않고 오후 6시부터 새벽 1시까지 전용 용기에 담아서 배출하면 됩니다. 5월부터 운영하기로 했던 양재천 천천투어 일정이 잠정 연기됐습니다. 서초구는 코로나19 확산세가 누그러들긴 했지만 여전히 안심할 수 없는 상황인 만큼 감염에 취약한 어린이를 대상으로 하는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것은 위험하다는 판단을 내렸습니다. 향후 일정은 앞으로 추이를 지켜보며 결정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인사이드 서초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